여러분, 암 치료 과정에서 가장 힘든 게 뭘까요? 많은 환우분들이 말합니다. 바로 통증과 부작용, 그리고 면역력 저하입니다. 그런데 만약 부작용 없이 완화하고 면역력을 높이며 전신 케어까지 가능한 솔루션이 있다면 어떨까요? 그 답이 바로 게리종 테라피입니다. 게리종 테라피 혁신의 3대 핵심 기술. 1. 저준위 레이저. 99% 살균 효과, 염증 완화, 부종 감소, 통증 경감, 혈액순환 개선, 세포와 신경을 활성화시켜 회복 속도를 앞당깁니다. 2. 전기천공법. 피부 깊숙이 유효 성분을 전달해 세포를 깨우고 노폐물을 배출, 체내 순환을 촉진해 피로와 붓기를 줄여줍니다. 3. 500나노기술. 모공보다 더 작은 입자로 영양 성분을 피부 깊은 곳까지 침투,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지 않고 빠르게 흡수됩니다. 게리종 앰플, 피부와 몸을 함께 케어. EGF 성장인자 단백질 세포 재생활성화, 태반 단백질 엘라스틴 탄력과 볼륨 케어, 히알루론산 세라마이드 깊은 보습 진정 효과, 알부틴 비타민C 유도체 미백 및 피부 톤 개선, 녹차 위치아젤 동백 오일 항염, 항산화, 면역 강화, 아데노신 펩타이드 콜라겐 주름 개선, 피부 회복. 게리종의 특별한 효능, 림프 순환을 촉진해 노폐물과 염증을 빠르게 배출, 세포 재생을 도와 상처 치유와 회복 속도 향상, 모세혈관을 새롭게 만들어 산소와 영양 공급 증가. 무엇보다 암 환우에게도 부작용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항암 치료 과정에서 지친 몸, 떨어진 면역력, 반복되는 통증. 게리종 테라피는 몸과 마음 모두를 치유하는 새로운 길을 제시합니다. 부작용 없는 편안한 회복, 게리종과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지금 당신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줄 게리종 테라피를 직접 경험해보세요. 암과 싸우는 여정을 혼자가 아닌 게리종과 함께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삶을 지켜줄 든든한 동반자, 바로 게리종입니다. 지금 경험해보세요.